지난화 이야기. 이번에는 팔이 아니라 널 반으로 갈라낼 건데.
뭐?
근데 너 나와 같은 기운이 느껴지는 걸 보아하니 과거 사람이구나.
네?
주저사에서 얼굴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과거의 주술사인가? 그런가 보네. 그럼 죽어줘야겠다.
새벽 5시인데 애들이 아직까지 오지 않네?
그러게, 이 정도면 걱정되는걸?
에이, 애도 아니고 무슨 걱정을 해. 괜찮을 거야. <laughs>
그런가?
우리 왔어.
거봐, 왔잖. 어, 옥규야. 팔에 상처는 뭐야?
아, 능남이를 지키려다 주저사와 싸웠어.
어? 주저사랑 싸웠다고?
이 상처를 만든 주저사는 사멸 등급이야.
사멸? 사멸 등급은 어땠어?
달이가 말한 대로 상당히 강해.
그렇다고 그 주저사에게 지진 않았을 텐데. 왜 능남이는 없어?
누군가에 의해 순식간에 나도 기절하며 능남이를 납치해 갔거든.
어? 너를 기절시켰다고?
어,
아무래도 옥규를 기절시킨 자가 주저사들의 왕 아버지인 것 같아.
하, 면목 없다.
아, 아니야. 그럴 수 있지.
그것보다 핑구는?
아, 너희 못 만났어?
어? 어.
능남이를 더 찾아보다 온다 했는데.
뭐? 능남이를?
응.
하... 어디쯤에서 헤어졌는지 안내해줄래?
어, 안내해줄게.
고맙다.
여기야. 여기서 핑구님이 능남이를 더 찾아본다 했어.
이곳이라는 거지?
응.
하...
됐어. 내가 찾을게.
어? 그래?
나와, 흑.
흑 안녕.
냄새를 맡아.
흑 몸집이 엄청 커졌네.
그러게, 우리가 없었던 사이 엄청 먹었었나 봐.
찾았어? 그것을 안내해줘.
뭐야, 주저사랑 싸우고 있네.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무도 나서지 마.
어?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
핑구 저자가 전투에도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아직 믿음이 안 가거든.
흑섬! 흑섬!
우리가 싸운 지 10분이 넘어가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
뭐?
어째서 난 널 공격하지 않고 너의 공격을 전부 피하기만 할까? 모든 공격이 어디로 날라올지를 알면서. 견문술씨, 너가 어디로 공격할지 3초 후에 알 수 있거든.
3초 후의 미래를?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사람 하나 정도는 쉽게 죽일 수 있는 시간이야. 이렇게. 역시 주술사는 형편없다니까. 정의로운 척은 다 하면서.
시끄러. 우리 주술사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어!
아니, 너희는 그냥 패배자일 뿐이야.
그만!
어?
핑구, 넌 싸움에 재능이 없다. 전투로서 우리에게 도움을 못 주는 게 좀 아쉽네. 하지만 너의 마지막 각오는 멋졌어.
<laughs> 넌 주령들의 왕?
주저사들은 모두 날 알고 있나 보네.
널 죽이면 사멸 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어.
그래? 그럼 3초 후의 미래로 내 공격도 피해봐.
얼마든지.
핑구, 흑섬은 팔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어깨에 힘을 줘야 돼. 이렇게. 흑섬.
피한다. 어디가 빈틈이냐? 어디가? 어? 전혀 피할 수 없어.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덕분에.
과거 주술사들이 저 녀석들한테 어떤 모욕을 당했는진 아무도 모르겠지만 넌 끝까지 돌아서지 않았어.
네?
과거 너와 함께했던 주술사들의 죽음을 넌 헛되이 하지 않았거든. 주저사의 복수 우리가 도와줄게. 앞으로 함께 싸우자, 핑구.
네, 싸웁시다. 반드시 더 강해질게요!
핑구라는 분 마음에 드는데?
그니까 주술사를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완전 멋지게 생각하고 있어. 짱 멋져.
닮고 싶은 정신이네.
하...
애들아, 능남이가 사라진 건 내가 더 조사해볼게. 오늘은 그만 들어가줘.
내 제자에 관련된 일이야. 나도 계속해서 조사할게.
멋진 스승이네. 좋아, 그럼 내가 널 돕는 걸로 하자.
그래, 내 제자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지킬 거거든.
옥규, 완전 꼬밥 선생님을 쏙 닮았네.
학생을 지키겠다는 의지, 완전 선생님 보는 것 같아.
<laughs> 우리 옥규 다 컸네. 옥규야, 넌 꼬밥쌤 다 닮은 거 좋은데 희생하는 것만큼은 닮지 마라.
어?
알겠지?
쓸데없는 걱정을. 걱정 마. 난 내 한계를 알고 있으니까.
<laughs> 그럼 됐어. 난 애들이랑 같이 주술고전에 가 있을게.
어.
핑구, 너도 들어가 있어.
그치만 저도 돕고 싶은걸요.
아니야, 넌 지금 상처도 있고 충분히 우리를 도와주었어. 이걸로 만족한다고.
그치만.
한번 말했으면 듣지. 너가 있으면 내 학생을 찾는데 오히려 방해될 것 같은데.
네.
<laughs> 많이 부드러워졌네. 옛날이었으면 주먹부터 나갔을 텐데.
뭐래, 그 정도는 아니거든.
어른하시겠어요. 핑구, 옥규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가요, 핑구님.
네.
드디어 갔네. 넌 저 과거 주술사 믿는 거냐?
뭐, 지금까지 우리를 도와준 것도 있고 무엇보다도 방금 전투로 더더욱 신뢰를 얻었지.
하, 난 모르겠다.
너무 차갑게 굴지 마. 확실히 좋은 사람 같은데?
그러니깐 더 모르겠다는 거야.
뭘 모르겠다는 건데.
일단 이 일은 나중에. 우선은 능남이부터 다시 찾자.
생각해둔 계획이라도 있어?
아니, 하나도 없어. 날 기절시킨 자가 주력이라도 남기고 갔으면 추적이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게. 널 순식간에 기절시킬 정도였으면 분명 주력을 남겼어야 했는데 이상하게도 어떠한 흔적도 없었어.
그 녀석 주술사들의 왕 아버지겠지?
그렇다고 볼 수 있지.
하, 혹시 주령들한테 조사해보라고 시킨 거 없어?
전혀 없어. 나도 내 주령들을 지켜야 해서 아무도 나서지 말고 숨어있으라 했어.
그래, 그럼 완전 밑바닥부터 시작이네.
그렇지. 지금부터는 누구한테 의지할 수도 없어. 우리의 힘으로 해결해야 해.
창립자전 이후로 오랜만이네. 좋아, 이번에도 우리가 해내보자.
어.